긴급 속보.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의 인권 침해 문제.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서 어떠한 인권 침해 문제가 발생하였나요?
우선 이스라엘은 지난 24일 유엔 팔레스타인 난민구호기구 구호 차량의 가자 지구 북부 진입을 금지했습니다. 가자지구 보건부에 따르면 이스라엘군의 공격으로 지금까지 약 32,300명이 목숨을 잃었으며 여성과 어린이의 비중이 가장 높다고 합니다. 또한 지난 18일에 이스라엘군이 가자시티 대서 가까스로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알시파 병원을 탱크와 대형 포탄을 이용해 재공격했습니다. 가자 보건부에 따르면 이 의료시설에 피란민, 환자, 의료진 등 약 3만 명이 머물고 있었으며 이번 공격으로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하마스 전쟁으로 인한 성범죄의 심각성은 어느 정도인가요?
하마스의 인질로 끌려갔던 여성이 55일간의 구금 생활 동안 고문과 성폭력을 겪었다고 공개적으로 증언했습니다. 이스라엘인 여성 아미트 수산나 씨는 인터뷰에서 55일간 터널, 사무실, 가정집을 포함해 약 6곳의 장소에 구금됐으며 구금 기간 중 하마스 대원에 의해 구타와 고문, 성추행과 성폭력을 겪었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하마스 전쟁으로 인한 난민 문제는 어떠한가요?
현재 하마스 전쟁으로 인해 많은 난민들이 라파 도시에 피신하고 있습니다. 지난 2월 달에 추정된 난민 수가 약 150만 명이었는데 전쟁이 일어나고 약 4개월 만에 5배 이상의 인구가 유입된 것입니다. 마틴 그리피스 유엔 인도주의 사무차장은 난민들의 생활 환경이 매우 최악이라고 전했습니다. 음식, 물, 생필품이 부족하여 배고픔과 질병, 죽음의 고비를 넘기고 있는 상황이라 밝혔습니다.